효율적인 수업 준비와 양방향 수업으로 수업의 집중도가 높아지는 SPT1을 소개합니다. SPT1은 dot 패턴 인식 기술을 기반으로 디지털 펜으로 필기한 내용을 디지털화하는 새로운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을 한눈에 파악하여 컨트롤할 수 있고 적극적인 수업 참여로 학습 분위기를 올릴 수 있습니다. SPT1의 특징입니다. 첫째, 전원이 필요 없습니다. 전원과 전자파가 없는 멀티미디어 스마트 칠판이며 화이트보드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둘째, 설치 공간에 제한이 없습니다. 시트지형이어서 어디든 설치가 가능하며 설치 환경에 맞게 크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셋째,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높은 내구성으로 고장의 우려가 적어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넷째, 콘텐츠 제작이 쉽습니다. PDF로 만든 자료를 dot 패턴 변환을 통해 프린터로 출력 후 디지털 펜 터치 한 번으로 콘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다수의 학생과 양방향 수업이 가능합니다. SP4에서 30과 연동 시 일반적인 판서 수업이 아닌 양방향 수업이 가능합니다. SPT1은 모든 교실, 회의실에 적용할 수 있는 똑똑한 칠판입니다.